워렌버핏, 마이클버리, 유나이티드헬스 풀매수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이 분기 십삼 에프 공시 주요 내용입니다. 버크셔 해서웨이, 마이클버리 등 주요 기관이 유나헬, 어, 유나이티드헬스 대규모 매수를 시작했죠. 그리고 공시 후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합니다. 이거 한마디로 버핏 효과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주가가 이백칠십일 달러 정도에서 삼백사 달러로 갭 상승을 합니다. 하루 만에 <laughs> 바로 이 공시가 뜨자마자. 그래서 주가 하락으로 소외받은 유나엘이 관심받기 시작합니다. 여기 보면 여기 제가 주로 노는 주식 갤러리인데 여기 보면 뭐 유나엘이라고 쭉 뜨잖아요. 유나엘, 어, 유나엘. 근데 요게 일정 기간에 검색 그 글이 올라온 게 아니고 단 하루 만에 이렇게 쭉 올라옵니다. 유나엘 언급이. 그래서 갑자기 시-, 사고 싶어지는 거죠. 갑자기 버핏도 샀고 가격도 저렴해 보이니까. 그래서 유나엘에 대해서, 어, 키워드가 갑자기 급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대표기관 매수 정보 보자면 버크셔 해서웨이에서는 오백만 주 이상 긁었습니다. 그래서 시총, 그 시장 가치가 이조 이천억 가량 많이 샀습니다. 이 분기 최대 매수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에프 십삼 공시, 십삼 에프의 공시에서 할 때 보면, 어, 매수 종목이 쫙 나오는데 버크셔 해서웨이가 이 분기에 가장 많이 산 종목이 유나헬입니다. 그리고 사이언 자산운용에서 보면 주식은 실제로 얼마 매수하지 않았습니다. 이만 주 정도 매수했는데 요거는 구십억밖에 안 돼요. 근데 이건 진짜가 뭐냐면 콜옵션이 천오백억을 걸었습니다. 유나엘 콜옵션을 천오백억. 그래서 천오백억도 사실 이조 이천억 비해 적지만 이 회사 자체는 규모가 완전히 큰 회사라고 볼 수 없어서 이 천오백억이면 사실상 포트폴리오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엄청난 비중을 실었던 거죠. 예. 상당히 공격적인 투자죠. 이 자산운용 회사에서 이십 퍼센트를 투자했다는 것은. 그리고 르네상스 테크놀로지에서 백삼십만 주, 백삼십만 주 질렀고 육천팔백칠십억 정도, 포트폴리오 비중은 영 점 오육 퍼센트. 여기도 영 점 오육 퍼센트이지만 상당히 그 회사의 비중으로 보자면 영 점 오육 퍼센트도 꽤나 크다고 볼 수 있고, 에팔루사는 이백이십칠만 주 정도 긁었는데 구천육백억. 그 이 회사는 유나엘이 기존에 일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 퍼센트. 근데 이번에 이백이십칠만 주를 늘리면서 십이 퍼센트 비중을 늘어납니다. 상당히 이제 여기도 베팅을 한 거죠. 어떻게 보면 싸니까. 그래서 대표 운용사, 근데 대표 운용사로 해서 이게 진짜 대표 운용사냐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어, 제가 좀 관심 있게 보거나 혹은 상위에 인기 있는, 어, 운용사들입니다. 이 운용사들을 조사를 해보니까, 어, 약 사조가량, 총 합을 보니까 사조가량을 매수를 했더라. 유나엘 시총이 삼백사십 조인데 사조를 이 기관에서만 긁었어요. 어떻게 보면 상당히 의미 있는, 어, 수량이죠.
그래서 버크셔가 대규모 매수한 이유는, 그 이유는 사실 버크셔가 진짜로 이렇게 해서 샀다 보다는 제가 어느 정도 추측한 거죠. 밸류에이션 저점 진입 구간입니다. 결국에는 피이알이 십이 배 이하로 십 년 만에 최저 수준, 과거 십 년 평균 이십삼 배 정도 됩니다. 이십 배 정도에서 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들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급락 후 매수 시점, 어, 그냥 싸다. 결국에는 가격만 보면 진짜 싸다. 그래서 여기 차트로 보면 조금 더 체감이 갈 수 있는데, 보시면 피이알이 여기서 보면 이십에서 놀잖아요. 이십, 이십일, 이십칠, 이십사, 이십일, 삼십인데 갑자기 십일 점 오로 뚝 떨어집니다. 맞죠? 어, 이거 너무 말도 안 되는 피이알인 거죠. 어, 십 년으로 봐도. 그리고 피비알도 말도 안 됩니다. 피비알도 삼, 사, 오, 육, 오 이래 가다가 이 점 육으로 뚝 떨어지죠. 어, 반토막이 납니다. 그리고 피에스알도 어, 뭐 영 점 칠, 영 점 팔 이런 구간도 있었는데 결국에는 한 일 점 이, 이 점 삼 평균으로 따지면 그 정도 놀고 있었는데 영 점 육으로 뚝 떨어집니다. 이것도. 그러다 보니까 이 차트, 가격 차트로 봐도 삼백사 달러, 삼백사 달러는 사실 갭 상승, 어, 십삼 에프 공시 후에 삼백사 달러에 반등한 거고, 실제로는 여기 이백 달러, 이백칠십, 이백오십 요 부근이잖아요. 이러면 사실상 연도로 따지면 이천십팔 년도도 소환할 수 있는 가격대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주가가 칠 년 이상 회귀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강세장이고 버블장이라는 말도 있고, 그런데 불장이라는데, 근데 갑자기 이렇게 푹 빠진 주식이 있다. 안 사고 싶죠. 어, 매력적이니까 가격적으로. 그리고 단순히 뭐 싸다만이 아니라 견고한 성장성과 수익성 회복 전망. 이천이십 년 이 분기 매출 백오십 조, 전년 동기 대비 십삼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리고 연간 매출 전망 육백이십 조 예상, 전년 대비 약 십이 퍼센트 성장. 그러니까 유나엘이 주가가 많이 빠진 거는 매출이 안 나와서 그런 게 아니고 순이익성이 박살나서 주가가 빠진 거거든요. 순이익이 점점 이게 내려갈 거다. 왜냐하면 계속 돈이 비용이 많이 청구되니까. 그래서 근데 실질적인 매출로 보자면 매출은 계속 올라간다 이거죠. 매출은. 매출은 꾸준히 올라가니까 여기서 어느 정도만, 어, 개선을 한다면 충분히 가치는 있을 거다. 왜냐면 육백 달러까지는 복구는 못해도 그래도 삼백 달러, 이백 달러에 놀 주식은 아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죠. 그리고 향후 삼 년 연평균 오 점 삼 퍼센트 매출 성장 전망. 미국 헬스케어의 업계 평균은 육 퍼센트라고 합니다. 업계 평-, 평균보다는 조금 못 미치지만 오 점 삼 퍼센트라는 것은 업계 평균이랑 어느 정도 따라간다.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과도하게 반토막 났는 거는 조금 억까다. 어, 그렇게 판단될 수 있죠. 자, 그리고 배당 및 현금 흐름 매력도 이천이십오 년 배당금은 오 점 이사 퍼센트 증액돼서 분기 배당이 이 점 일 달러에서 이 점 이일 달러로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주가 하락으로 배당 수익률은 삼 퍼센트 수준으로 상승했고, 그래서 이거는 에스앤피 평균의 이 배 정도. 그러니까 배당을 충분히 이게 받아먹을 매력도가 증가됐다. 그때 이전에 육백 달러대 샀으면 배당이 일 점 얼마 정도 나오는데 지금 사면 사실상 배당이 삼 퍼센트 나오니까 충분히 매력적인 배당 구간이라는 거죠. 그리고 배당은 요 보면 이천십구 년도에서 사 점 일 달러를 줬습니다. 사 점 일 달러 연배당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그러면 사 점 팔, 오 점 육, 육 점 사, 칠 점 이, 팔 점 일팔 꾸준히 배당을 증가시켜주고 육 년 사이에 배당금이 두 배로 증가합니다. 그만큼 이 주주 환원적으로도 괜찮은 기업이라는 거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 증가가 했으니까 이걸 계산해 보면 팔 점 팔사, 어, 일 년에 배당금이 팔 점 팔사 달러. 좋죠. 어, 십육 년속 배당 증액 기록 유지 중. 어, 이런 주주 환원적인 모습도 나쁘지 않으니까, 어, 매력적인 주식이다. 그리고 결국에는 요거예요. 결국에는 모든 걸 배당도 좋고 그리고 매출 규모도 계속 올라가고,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자면 구조적 문제는 해결이 가능하다고 판단. 메디케어 어드밴티지에서 손해를 손해는 단순 유나엘만의 잘못이 아님. 이게 무슨 뜻이냐면 비용 증가가 됐단 말이에요. 어, 비용 증가. 이것은 결국에는 보험 상품을 잘못 만들었던 걸 수도 있고, 제가 볼 때는 가장 문제점은 정부 정책 반영입니다. 정부 정책에서, 어, 메디케어가 어느 정도 이 유나엘가 이 상품을 만들 때 우리가 요 정도는 지불, 요 정도죠. 요 정도는 지불하고 정부가 한 요 정도 들어주겠다. 반틈 정도는 여러 식으로 만약에 책정이 됐다. 정확하게 규모는 모르겠는데, 근데 정부가 바뀌면서, 정부가 바뀌면서 이제 정부 정책이 이제 빠그러진 거죠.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laughs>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이래 돼버리니까 유나엘은 날벼락인 거죠. 물론 유나엘뿐만 아니라 그 헬스케어 그 관련 주식들이 다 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건 사실인데, 그 결국에는 요런 억까를 받는 것 자체가, 어 아무래도 여기 보면 최대 가입자 보유니까. 어. 그리고 헬스케어 시장 자체는 고령화로 성장 불가피. 결국에는 헬스케어가, 어, 시장에서 소외받을 수가 없다. 지금 노령화 사회로 갈수록 헬스케어는 필수적인 시장이기 때문에, 어, 지금 당장은 삐끗할 수 있어도 일, 이 년 정도면 충분히 정상화될 수 있다. 예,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최대 가입자 보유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회사가, 어, 가입자가 최대라는 것은 이것은 어쩔 수 없는 이 중심을 가져가고 있고 언제든지 이 인원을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점을 무시할 수가 없다. 결국에는 어, 단순 한 일, 이 년 정도는 조금 수익성이 좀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이거는 어느 정도 정책이라든지 개선이라든지 이런 거 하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 최대 가입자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성이라든지 turnaround가 될 수 있다라고 판단되었다고 해서 매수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유나엘 보유자 입장에서는 완전 호재죠. 솔직히 말해서 이게 완전 호재죠. 오 년 만에 최대 일 일 상승폭을 기록하며 단기 보유자들에게 즉각적인 수익 기회 제공. 이거 보면 평균 구입 단가가 이백팔십구 달러 정도 합니다. 이백팔십구 달러. 그래서 평균적으로 보면 지금 거진 수익권이라고 볼 수 있죠. 삼백 달러로 올라갔으니까 이제부터 수익권이 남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사실 단기로 들어갔다면 수익 실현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내가 뭐 얼마나 먹었는지 모르겠지만 육백 달러 보고 들어갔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내가 조금 어 이거는 너무 싸다, 어 충분히 반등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면 수익 실현하면 되죠. 워렌 버핏, 마이클 버리, 데이비 페퍼 등 세 명의 슈퍼 투자자가 동시에 매수하면서 모든 투자자가 기피하는 주식에서 전설이 선택한 주식으로 인식 전환. 이게 제일 큽니다. 어, 주식이 싸다 싸다가 아니고 이제는 거물이 주목하는 주식으로 바뀌어버리니까 이제는 예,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보유자는 어? 뭐지? 하면서 어, 나도 이제 같이 어깨를 걸어야겠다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평소 의료계에서 경제 촌중이라 비판했던 버핏이 매수했다는 것은 극도 저평가 신호로 해석되며 은퇴 앞둔 마지막 대형 매수라는 상징성까지 부여하고 있다. 그러니까 은퇴 앞 기준에 베팅을 한 걸 수도 있고, 그리고 비-, 버핏이 원래 저기 의료업계에 대해서 돈 많이 먹는 하마라면서 욕을 많이 했습니다. 그만큼 이런 헬스케어 이런 쪽의 주식에 대해서 별로 안 좋아했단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돈 많이 먹는 비효율적인 산업이다. 근데 그렇게 욕하던 사람이 마치 이거는 아이티 기기 이런 거 모른다 하면서 했다가 애플을 매수했던 것처럼 약간 그런 느낌으로 봐도 될 정도로 약간 좀 의외의 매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하자면 심리적 안정성과 홀딩 명분 상승, 어, 전설들과 가치 판단이라는 위안을 얻으면서 손실 확대 두려움 감소, 장기 홀딩 명분 상승하죠. 이러면 사실 이 훌륭한 분들 사이에 내가 같이 매수를 한 거야. <laughs> 단순히 주가가 빠져서 들어간 게 아니고 이분들도 같이 들어간 거예요. 이러면 너무 좋죠. 어, 존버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 입장이 될 수 있다. 자, 결론을 정리하자면 유나엘 투자자에게서는 어, 버핏, 마이클 버리 등 대가들이 샀다는 것은 아주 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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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호재입니다. 그리고 단기 트레이더 입장에서는 수익 실현 목표치를 정확히 설정하는 게 중요하다. 어, 왜 내가 단기 트레이더라면 충분히 지금 수익권이면 수익 실현해야죠. 어. 그리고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PER, 피에스알, 밸류에이션 확인하며 실적 및 기사 꾸준히 살펴보기. 어, 이거는 어, 장기 투자를 하면 기본으로 갖춰야 되는 거지만 더욱더 유나엘 같은 주가가 많이 빠진 주식일수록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꾸준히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지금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단기, 중장기 포지션을 명확히 구분해서 들어갈 필요가 있다. 이거를 정확하게 들어가야 돼. 뭐든 어, 지금 내가 어, 조금 육백 달러 갔던 거를 이제 한, 그래도 한 오백 달러 정도 갈지 않을까, 요 정도라든지, 아니면 아, 아니야, 지금 버핏 효과로 인해서 아직 조금 상승 요력이 좀 남아있다, 단기적으로, 요런 식으로 하든지. 그래서 중장기 포지션을 어, 단기인지 중장기인지 정확하게 들어갈 필요가 있다. 버핏 효과로 육십일선을 한 번에 돌파한 상황입니다. 요 차트 보면 어, 여기 쭉 이십 일, 오 일 이런 선에서 놀다가 갑자기 이십일선 살짝 뚫더니 갑자기 육십일선을 한 방에 돌파합니다. 하루 만에. <laughs> 어, 그러니까 어, 이러면 사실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육십일선이니까 뭐 육십일선 아래로 빠지면 손절이고, 이제 백이십선까지 역계까지는 어, 존버했다가 요쯤에서 수익 실현하면 그러면 약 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예를 들어 백이십 선까지 계산할 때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뭐 접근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 저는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laughs> 뭐 매력적인 구간이다. 그러니까 어, 지금 유나엘은 어, 완전 빅호재죠. 빅호재. 아, 그래서 어, 요렇게 버핏이 유나엘 샀다 하길래 어, 영상을 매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워렌버핏 마이클 버리 유나이티드헬스 풀매수 영상 여기서 마치며 어, 좋아요, 구독, 좋아요, 댓글 감사합니다. 안녕.